저는 쌍둥이로 태어났습니다. 오빠보다 단 삼십 분 늦게요. 하지만 그 삼십 분이 제 운명을 완전히 갈라놨죠.
아들이 먼저 나왔으니 장손이다.
오빠는 온 집안의 축복 속에서 자랐습니다. 새 옷, 맛있는 음식, 대학 등록금까지 모든 게 오빠 차지였어요. 아버지, 저는요?
여자는 시집이나 잘 가면 그만이다. 조용히 집안에 장손인 오빠나 도와줘.
찬밥 먹고 헌옷 입고 오빠 심부름만 하는 게 제 일이었습니다. 열아홉 살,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. 무일푼으로 서울에 올라왔습니다. 식당에서 설거지하고 공장에서 야근하고 온갖 궂은일 다 했죠. 그렇게 십여 년 이상을 생고생으로 흘러보내고 저는 무역회사 사장이 됐습니다. 그런데 왕 대접받던 오빠는 사업 실패로 완전히 망했고 제게 찾아와 이렇게 말했어요.
네가 성공한 건 결국 잘난 우리 집안 핏줄 덕분 아니겠냐. 집안의 장손인 내가 요즘 좀 힘드니까 나 좀 도와라.
뻔뻔함에 어이가 없었습니다. 그리고 부모님은 또다시 오빠 편만 들었어요.
우리 집안 장손인 네 오빠가 요즘 얼마나 힘든지 아느냐? 돈 좀 벌었다고 네 핏줄을 잊으면 안 된다.
배신감이 밀려왔습니다. 동년배 아들은 장손이라며 대접받고 여자라는 이유로 희생만 강요하는 가족들, 차별받은 딸내미의 서름을 어떻게 해소하게 될까요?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고 조만간 업로드될 본영상에서 그 결과를 확인하세요.